그때 그렇게만 했더라면, 조금만 더 용기 냈더라면, 내가 왜 그걸 못했을까? 이런 말 나이 들수록 마음속을 더 자주 맴돌지 않으셨나요? 하지만요, 중요한 건 지금도 늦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. 우리가 후회하는 진짜 이유는 못해서가 아니라 안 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울 안 하게 만드는 건 다름 아닌 우리 스스로의 생각입니다. 이 시간엔 후회를 줄이고 노년을 더 단단하게 살기 위해 지금 당장 버려야 할 다섯 가지 생각을 나눠드리려 합니다. 혹시 이 중 어떤 생각에 여러분은 갇혀있진 않으신가요? 첫 번째 생각. 이제 와서 뭘 하겠어. 이 말은 가능성을 스스로 차단하는 무서운 자기 세뇌입니다. 이 말을 반복할수록 뇌는 더 이상 가능성을 찾지 않고 안 되는 이유만 찾게 됩니다. 하지만요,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빠른 시간일지도 모릅니다. 두 번째 생각. 내가 뭘 바꿀 수 있겠어? 노년은 변화가 느리다고들 하죠. 하지만 가장 깊은 성장이 일어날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. 작은 배우려는 마음, 하루 한 번의 새로운 시도. 그것만으로도 삶의 태도는 달라질 수 있어요. 세 번째 생각. 나는 원래 그런 성격이 아니야. 이 말 속에는 스스로를 가두는 틀이 숨어 있습니다. 하지만 성격은 선천적인 게 아니라 반복된 습관의 결과라는 거 잊지 마세요. 익숙함 속에서만 머물다 보면 행복 대신 무기력이 자라납니다. 네 번째 생각. 주변에 피해주기 싫어. 이건 겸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고립을 부르는 말입니다. 도움을 요청하는 건 약함이 아니라 진짜 용기의 시작입니다. 누군가와 연결될 때 우린 다시 살아있음을 느낍니다. 다섯 번째 생각. 이런 말 해봤자 뭐해. 하지만요, 그 말 지금 하지 않으면 영원히 못할 수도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미안했어요. 이 단어들만큼 인생을 가볍게 해주는 말도 없습니다. 지금 전하세요. 지금이 기회입니다. 자, 오늘의 지혜 한마디 드릴게요. 후회는 잘못된 선택이 아니라 선택하지 않은 용기의 부재에서 시작됩니다. 노년은 끝이 아닙니다. 다른 시작입니다.
난 안 돼 라는 말 대신 한번 해볼까? 라고 말해보세요. 그 한마디가 여러분의 인생 후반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 우리의 노년이 더 지혜롭고 더 아름답게 피어나길 바랍니다.